대구시는 음식산업의 현재와 미래를 담다 브라운시티 대구라는 주제로 20일부터 23일까지 엑스코에서 제20회 대구음식산업박람회와 제11회 대구커피 및 카페박람회를 동시 개최했다.
산업박람회가 올해로 벌써 이제 20회째를 맞이하게 됩니다.
올해로 20주년을 맞는 음식산업박람회는 작년보다 식품 외식 관련 업체가 70개 사 63개 부스가 증가해 170개 사 240부스로 규모가 확대됐다.
대구 커피 일어나셔서 잠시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박람회 그리고 이번 박람회 음식 산업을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지원해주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이번 박람회의 주제관인 음식기술관에서는 VD기업, KT, 동원기술이 참가해 외식업에
대구시의회 김대현 의원님을 소개해드립니다.
대구 음식산업 박람회와 제11회 대구 커피 앤 카페 박람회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
접목된 서빙 로봇, 무인 자동화 솔루션 등 최신 로봇 기술을 선보이고, 태경농산의 베지가든은 식물성 대체육 제품을 통해 친환경, 비건 등 식품업계의 최신 추세를 소개했다.
키워드림 아카데미 운영이나 트렌드를 반영한 밀키트 개발과 마케팅 지원.
이 밖에도 삼화식품, 영풍, 팔공김치 등 지역을 대표하는 중견식품기업들이 박람회에 참가해 자체 브랜드와 신제품을 소개하며 대구은행 어깨동무종합지원센터와 소담스퀘어 대구가 공동으로 추진하는 라이브커머스와 유통바이어 상담회,
이번 음식산업 박람회는 첨단 로봇기업과 바람이 상쾌한 계절에 대구 음식 박람회에 바쁘신 가운데도 찾아주신
네, 고맙습니다.
식품 제조업체 학교급식 진출 품평 상담회 등 여느 해보다 다양한 판로 개척의 기회가 주어질 예정이다.
네.
올해 야심차게 운영하는 대구 100대 밀키트관에서는 대구시가 지원한 외식업소 밀키트 컨설팅 지원 사업에 참여한 벙글벙글 찜갈비 등 외식업소 100개소의 밀키트 상품에 대해 시식, 할인 판매 등 제품 홍보를 위한 판촉
음식 외식, 음식 박람회와 같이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예. 행사 때마다 대구에 오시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행사를 진행한다.
대구
코로나19가 진정세를 보이며 실내 취식이 가능해짐에 따라 재개하게 된 만남의 광장에서는 8개 구군 외식업 지부에서 추천한 음식점들이 참여하며, 특히 한국외식업중앙회 대구시지회가 운영하는 외식업소 일자리 상담 부스에서는 구인 구직자 등록, 일자리 매칭 상담으로 지역 외식업소 구인난 해소에 힘을 보탤 예정이다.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퍼포먼스는요, 음식 산업의 현재와 미래를 담다라는 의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대구 한식관에서는 용지봉, 미담, 큰나무집 등 지역의 유명 한식당 오너 셰프이자 한식 대가들의 연구 모임인 대구한식연구회가 참가해 업소마다 대표 음식 전시 및 시식 행사를 통해 정통 한식의 정수를 선보인다.
현재 음식 업계 둘, 셋 하면 지금 나눠드리는 밀키트를 가지고 계셨고, 하나, 둘, 셋 할 텐데요. 셋에 맞춰서 들고 계시는 밀키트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둘, 셋!
먹거리 골목관에는 서구 반구괴무침회 골목, 남구 안지랑 곱창골목, 수성구 범어버거리타운, 달서구 진천고 인돌먹거리 골목의 상인회가 참가해 대표 먹거리를 선보이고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각 골목만의 이야기와 매력을 알릴 예정이다. 전국 최초로 열리는 고속도로 휴게소 특별관에서는 한국도로공사 대구 경북본부가 관할하는 휴게소 업소 32개소가 4일간 번갈아 가며 참여해 휴게소별 대표 메뉴와 인기 간식을 선보이는데, 대표 메뉴에는 따로 국밥, 납작만두 등 대구 신미가 포함되며, 이는 작년 10월 대구시와 맺은 대표 먹거리 활성화를 업무 협약이 인연이 됐다. 또한 이번 박람회 개막식에서는 대구 신미의 브랜드화와 지역 음식업계 활성화를 위해 지난 9월 제작한 세미트롯풍의 노래인 대구의 맛을 부른 가수 김나희가 직접 무대 공연을 해서 박람회 분위기를 한층 더 고조시킬 예정이며, 부대 행사로 한식요리, 제과 제빵 공예, 칵테일 등 3개 분야별 경연대회에 296팀 464명이 참가해 열띤 경쟁을 펼칠 예정으로 이들이 출품한 요리 작품과 플레이팅과 라이브로 진행되는 칵테일 경연 등을 생생하게 즐길 수 있다. 음식산업 박람회와 동시 개최되는 제11회 대구 커피앤카페 박람회는 커피머신 장비, 베이커리, 디저트, 친환경 용기 등 103개 사 280부스가 참가했으며 특히 올해는 커피머신 및 장비업체가 전체 부스의 40% 이상을 차지한다. 전국의 로스터리가 한자리에 모여 지난해 큰 이슈를 일으켰던 로스터리 공동관인 로스터리 게더링은 전년보다 확대해 지역 내 21개 사, 서울, 강원, 충청, 부산에서 유명세를 알리고 있는 카페 20개 사가 참여해 전국 커피인들의 니즈를 충족시켜줄 것으로 기대된다. 또한 주제관에는 대구가 커피와 카페의 도시로 불리는 이유를 archiving을 통해 재조명하는 전시를 마련했고, 지역 스페셜티 커피 1세대인 안명규 대표를 시작으로 100인의 대구 커피 챌린지를 4일간 진행해 커피의 도시 대구를 전국에 알리며 우리 동네 카페 소개 코너에서는 숨은 카페를 함께 공유하는 시민 참여 프로그램도 마련했다. 이외에도 현재 전국에서 가장 핫한 로스터리인 서울 프리츠 커피, 김병기 대표를 비롯한 월드라떼아트 챔피언 출신 엄성진 로에넘 대표, 심재범 작가의 강연을 통하여 창업 성공 사례, 경영 노하우 등 커피에 대한 예비 창업자와 커피 산업 관련자에게 다양한 정보를 전달한다. 커피와 어울리는 빵도 즐길 수 있도록 대구의 유명 베이커리 명장들이 참여한 우리 동네 빵집관을 마련했고, 전국 학생 바리스타 대회, 대구 커피 챔피언십 로스팅 대회, 핸드드립 대회도 개최하여 숨어있는 실력자들을 발굴할 예정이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식품 외식업계는 그 어느 때보다 큰 변화와 위기의 시간을 겪고 있다며 이번 박람회를 통해 식품, 외식 산업의 미래를 전망하고 현장에서 적용 가능한 정보 공유를 통해 지역 식품 외식 산업이 다시 한번 도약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다.